네, 안녕하십니까, 붉은가재입니다. 네, 지금 아침에 지금 호텔 조식 지금 먹고 오늘은 그 패키지 여행을 할 건데요. 그 버스로 하루 아침 열 시에 출발해서 저녁 한 뭐 일곱 시까지 이렇게 투어를 다니는데 그 비용이 일 인당 뭐 한 만, 만 원대 초반? 네, 이렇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안 할 이유가 없다. 그래서 일단 신청을 했습니다. 한국에서 신청했고요. 단체로 이렇게 이동하는 그런 것보다는 개인적 이동을 추구하는데 이번에는 그렇게 하는 게 더 우리한테 더 좋을 것 같아서 이번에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한번 같이 가보시겠습니까? 베란다에 창문이 다 뜯겼네. 공사 중인가 봐.
이거는 주상복합이야? 아니면 호텔이야?
주상복합이겠지.
어,
왜냐하면 일 층에 상가가 있으니까.
어, 어.
<laughs> 여기 마사지 가게인데 여기 한글도 있습니다. 머리, 목, 어깨, 발, 무릎, 발. 아침 열 시에 출발 예정이고요. 그 타이페이 메인역 삼 번, 네, 엠 쓰리 앞으로 뭐 지하로 오라는데 저희가 처음 가는 길이다 보니까 조금 일찍 가서 그 위치를 확인하고 그 다음에 조금 뭐 조금 둘러보다가 다시 그 만남 장소로 다시 가는 걸로 조금 일찍 나왔습니다. 항상 이 대만은 오토바이가 많아가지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오토바이가 지금 출발을 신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나름대로 규칙을 잘 지켜요. 예. 그렇게 막 과속하고 그런 사람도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출발했습니다. 예, 여기는 또 방향 전환하는 코스인가 봅니다. 예. 그래서 오토바이, 우와, 엄청난 오토바이 부대입니다. 네, 지금 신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팔, 칠, 구, 삼, 이, 일, 출발! 자, 지금 네, 지금 달립니다. 오토바이의 행군입니다. <laughs> 엄청나죠? 네, 타이페이 메인역입니다. 우와, 우와, 야, 어, 엄청나게 큰 크리스마스 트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Happy New Year.
네, 오늘 요걸 보러 왔습니다. 예. 예. 바다였답니다. 예, 이 바다였던, 바다였는데 지금 이제 물이 빠져나가서 지금 이 보시나요? 보이시나요? 요쪽에 바다가 있었던 자리, 예, 지질이 라인이 걸려 있죠. 원래 이게 바다였던 곳인데 이렇게 지금 모래가 화석이 돼서 지금 이렇게 형상을 갖추고 있습니다. 네, 아주 특이한 것이죠. 지금 요 노란 선이 있어서 그 뒤로는 지금 못 가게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여기서 멀리 바라보는 거죠. 파도가 시-, 상당히 심하네요. 아, 정말 이 상당히 독특합니다. 네, 예류 지질공원입니다. 독특한 바위들이 많네요. 네, 지금 이제 돌아, 돌아보고 다시 지금 주차장으로 가는 길인데요. 지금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이 지금 관광객이 피크라고 합니다. 지금 오늘이 목요일이거든요. 예. 지금 뭐 찍으려고 하면은 <laughs> 유황머리도 찍으려고 하는데 사람이 뭐 줄이 엄청나게 서가지고 뭐 그거 기다리다가는 뭐 답이 없을 것 같아요. 네. 아무튼 뭐, 오우, 파도 장난 아니네. 저 앞에 저 빨간 선 보이죠? 네, 저 빨간 선 밖으로 나가면 안 된다고 합니다. 빨간 선 저까지만 가볼까요? 아. 예, 아우, 물이 까지 들어오네요. 와, 엄청납니다, 파도가. 네, 저 멀리 유황바위가 있네요. 네, 저기를 이제 가서 가까이 찍고 싶은데 <laughs> 여기 보시면은 사람들이 줄이 엄청나게 섰습니다. 그래서 요거 또 기다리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소비돼서 일단 저 멀리서나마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구워가지고. 어, 좀 좀. <laughs> 아, 저기 오네. 예. 오, 오. 우! 네, 닭날개, 닭날개 볶음밥. 요 안에 밥이 있어요. 한번 보여주시죠? 어, 안에 네, 밥이 있습니다. 네, 신기하더라고요, 이거. 어. 지금 시간이 오후 네 시쯤 됐는데 어둑어둑한 게 한 다섯 시, 여섯 시 돼 보입니다. 아, 이 나무가 뭐 웅장하네요. 가지가 엄청 많네.
근데 너무 잘생, 너무 잘생겼다.
여기가 예전에 탄광촌이라고 그러네요. 네.
어, 여기 뭐 어디 있다. 대만은 원주민도 있고 중국인도 있고 또 일본이 지배하면서 거기에서 또 자손들이 자라서 또 대, 대만 사람과 결혼해서 이 세들, 삼 세들이 있어서.
어, 어, 이 세대.
와, 이거 운치 있다. 꽤 올라가네. 지금 관광버스 한 대에 지금 사십 몇 명이 탔는데 지금 여기까지 올라온 사람은 우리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야, 철길이 있네요.
석탄과 금을 실어 나르는 철도.
어, 철도.
어.
아, 철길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거장도 있겠네요.
어, 야, 산이 뭐 멋있지 않습니까? 어두침침한 이 비 내리는 안개 낀 이 날씨에 어, 이 산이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가 무슨 뭐 역이었나? 어. 아, 이걸 타고 이동했나 봅니다. 석탄을 실어서 옮기는. 어, 이게 물소리가, 우와. 어, 거의 이거는 뭐 폭포 수준인데? 와, 거의 뭐 밀림 같네요. 그죠? 밀림. 여기가 해발 육백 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예. 공기는 저기 상당히 맑고요. 일반적인 저기 대만에 있는 곳보다도 한 사 도에서 오 도 정도 더 춥답니다. 기온이. 오늘 대만 날씨가 한 십칠 도 정도 됐는데요. 아마 그 체감상 한 십이, 삼 도 될 것 같습니다. 또 비도 오고 그랬으니까. 예. 아무튼 경치가 참 좋습니다.
알수록 신기한 곳이네요, 대만이.
어. 네, 토토로 컨셉의 상점이에요. 네. 토토로가 원래 저기 회색이지 않습니까? 네, 여기는 지금 황금색인데 뭐 황금색으로 할 수밖에 없답니다. 왜냐하면은 저작권에 걸리기 때문에. <laughs> 육백 미터 산 위에 이렇게 집터가 있습니다. 예. 현재도 지금 마을에 사람들이 살고 있고 학교도 있더라고요. 예.
지우펀에 왔습니다. 매장 입구가 전부 다 지금 이 상가, 상점들이 많이 있고 음식점이 상당히 많네요. 사람들이 정말 많이 와 있습니다.
오케이.
Yes. 생선은 백 원, 오징어는 One, no, one.
One, one. Okay? No, no. No? Okay.
这个多少钱? 이거. 어, 이거 개당 오십오 원. 我要이거. 谢谢. 어, 이렇게 나옵니다. 떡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나오네요. 음. 제가 오늘 옷을 하나 장만했는데 어떻습니까? 대만이 더운 줄 알고 반팔 입고 나왔다가 비가 엄청 와가지고 지금 지금 중 대만 사람들 보니까 뭐 핫팩을 이렇게 쥐고 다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급한 대로 지금 이 옷을 샀거든요. 우비를 샀는데 이게 지금 대만 돈으로 백, 백 원이니까 한 사천 원 정도 줬죠. 너무 좋은 옷입니다.
생명의 은인.
아, 이 옷 없었으면 안 됩니다. 이 옷은 무조건 앞으로 여행 갈 때 챙겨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대만 오징어 오뎅 맛이 좀 나는데?
대양 오징어래요.
근데 오뎅은 또 아닌 것 같아. 식감을 보면.
음? 뭐야?
그리고 한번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전 떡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주네요. 이게 뭐죠? 안에 뭐 터져 나오는데? 아우, 이거 좀 불안합니다. 한약 맛이 나는데.
예?
한약? 쓴 한약 맛이 나는데. 솔직히 맛은 별로 없습니다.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 또 의외로 맛일 수도 있어. 아니에요? 음, 저도 안 먹겠습니다. 아, 여기가 끝인가 봐. 전망이 내려다 보일까? 어,
아, 이런 마을이구나.
어, 이런 마을이 산 위에 이렇게 있습니다. 해발 육백 미터에 이 도로가 꼬불꼬불 하거든요. 저 멀리 바다네, 그지? 어, 지금 화면에 잡힐지 모르겠지만 바다가 있습니다. 지금 비가 어떻게 오냐면요, 지금 이렇게. <laughs> 아, 이 옆에 또 이 집터랑 카페 같아, 카페. 전망이 좋긴 하네요. 약간 사람 많이 다니는 그런 관광길을 살짝 벗어났는데요. 비도 오고 정말 이 홍동하고 참 운치 있고 보기 좋습니다.
올라왔는데 여기가 이제 막다른 길이네요. 아무래도 예, 다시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일단 뭐 와봤으니까요. 예. 또 많이 걸어가지고 지금 일단 식당에 들어왔습니다. 완자탕, 그 다음에 면, 그 다음에 두부, 예, 요렇게 해서 한번 먹고, 이렇게 해서 구십오?
구십오 원.
아, 구십오 원이면은 요 세 개가 사천 원 정도 되네요. 음, 상당히 저렴합니다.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어, 그래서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고, 그래서 한 이십 대 젊은 사람들은 저 이런 게 제일 재밌고 즐거울 수 있는데, 가도 가도 기-, 끝이 없고 어둡고 비 내리고 사람들 막 길은 좁고 사람들 줄을 서서 가다 보니까 어, 빨리 탈출하고 싶다.
음. 길은 좋고. 내가 너무 신기하긴 해.
그 동네가 그래도 이쁘긴 이뻐요. 약간의 그 산복도로 같은 그런 데 동네에 올라와 가지고 이런 마을까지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사는 것도 신기하고, 전 세계인들이 여기를 보러 온다는 것도 어, 피부 색깔도 다르고 뭐 다양한 사람들이 와 있, 다양한 사람들이 왔었거든요. 그 색다른 경험이었어요. 이거는 이제 두부인데요, 두부. 아, 두부는 이 취두부가 냄새가 너무 심해가지고 그랬는데 취두부는 근처에 못 가겠고 이거는 어떤지 모르겠어요. 다행히 냄새는 그렇게 심하게 나지 않는데 이 소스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두부 안에 이게 고기가 들어가 있어요. 두부 안에. 맛있네요. 근데 나는 소스가 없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달달하고 짠 소스가 있는데 약간 향이, 향이, 향신료가 있다 보니까 저 입맛에 안 맞을 수 있는데 이게 대만의 전통 요리라고 하더라고요. 여기까지 왔으니까 한 번씩 먹어보는 거죠. 저녁은 이제 타이페이 시내 가서 훠궈를 먹을 예정입니다. 날씨도 춥고, 예, 그래가지고 따뜻한 국물이 있는 요리를 먹을 테니까요. 한번 같이 가보시죠. 이건 당면. 당면 괜찮네. 당면이 삼삼하게 맛있다. 네, 이렇게 이 당면을 갖다가 이렇게 이용하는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이제 따로 파네요. 이렇게. 어, 이렇게 해서 아까 먹었던 두부입니다. 두부를 이렇게 뜨거운 물에.
네, 둘러보고 저희는 다시 차가 있는 곳으로 걸어가야 됩니다. 이 도로가 상당히 좁죠. 원체 여기가 산복도로고 길이 좁고 해서 이 도로를 확장하는 거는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깜깜한 길을, 이 길을 지나서 그 버스가 있는 곳까지 걸어가야 됩니다. 타이페이의 명동이라는 시먼딩이라고 합니다. 메뉴를 이걸로 선택을. 와규가 네 조각이네. 두 조각으로 할까? 두 조각. 추가 주문. 지금 거의 천, 천 원 정도니까 일 인당 한 사만 원 정도. 최대한 엄청 시키겠습니다.
많이 먹는 게 남는 거군요.
어차피 뭐, 어? 적게 먹거나 많이 먹거나 내는 거는 같으니까. 평소에 못 먹는 것도 한번 시켜보고. 응? 맑은 육수하고 매운 육수 두 가지 주문했고요. 새우가 왔습니다. 새우. 저희가 지금 저녁 시간인데, 근데 고기 등급에 따라서 이렇게 칠백구십팔, 팔백구십팔, 육백구십팔 세 가지로 나뉘네요. 저희는 지금 구백구십팔짜리로 일단 시켰습니다. 네, 음료는 지금 무료고요. 커피, 또 다양한 티도 있고. 이게 하겐다즈 그리고 손으로 먹을 수도 있게. 해산물도 많네. 네, 좀 야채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호주산 우설. 타이완 비어하고 하이네켄. 몇 가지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스무 가지 되네요.
어, 호거집에서 저녁 먹고 숙소로 들어왔습니다. 네. 아, 오늘의 하루의 일정은 아, 정말 빡센 <laughs> 하루였습니다. 왜냐면은 아침 이제 열 시부터 해서 어, 지금 관광지를 지금 네 군데를 돌았지 않습니까? 한 시간 이동하고 뭐 사십 분, 오십 분 둘러보고 또 한 시간 이동하고 사십 분, 오십 분 둘러보고 뭐 이런 식의 어, 여행 일정이었는데 날씨가 상당히 추웠어요. 네, 비도 오고 대만이 더울 때는 뭐 삼십오 도, 삼십팔 도 이렇게까지 가, 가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더운 대만이 무슨 겨울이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대만도 겨울이 있더라고요. 네, 지금 기온은 뭐 십칠 도 정도 되는데 비가 오니까 오늘 또 이 산에 올라갔지 않습니까? 육백 미터 정도 높은, 그걸 가니까 한 사 도, 오 도 정도 떨어지다 보니까 십이, 삼 도 정도 되는데 바람도 불고 비도 내리고 아주 뭐 그러냐. <laughs> 아, 저기 이번에 비옷을 샀지 않습니까? 네, 이 비옷이 어, 정말 이 올해 산, 어, 물건들 중에서 최고의 히트 상품, 예, 저의 생명을 지켜준 아주 고마운 어, 존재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이 팀 쪽에서도 이십 대 젊은 친구들이 두 명씩 이렇게 짝을 지어서 이렇게 놀러도 오고 하는 모습 보니까 정말 부럽고 보기 좋더라고요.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예, 열심히 다녀야 되, 되지 않을까. 예, 보고 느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